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물의 종류는 좀 많아요. 물, 그죠? 우리가 그렇죠. 바다가 있죠. 바다, 강, 시냇물, 저수지, 호수, 빗물, 눈물, 콧물, 땀. 또 우리가 아이가 엄마 뱃속에서 있을 때 양수가 필요하죠. 양수. 어. 그 다음에 오수, 탁수. 어. 그죠? 그리고 뭐 정한수, 엄마, 엄마들이 정한수 놓고 계시니까 정한수, 또 석수, 생수, 수도, 얼음, 얼음, 또 빙하, 또 눈. 이런 물, 물의 상징들은 어떤 긍정적인 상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이 물들은. 물은 반드시 위에서 아래로 흐른다. 그래서 이 물카드를 뽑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순리대로 해야 돼. 순리대로. 억지로 하면 안 돼. 순리대로 해야 된다. 반드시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그래서 뭐예요? 겸손하게 해야 된다. 아래로 아래로 흐르면서, 그 다음에 흘러내리면서 퍼뜨려요? 안 퍼뜨려요? 퍼지죠. 이 물도. 그래서 전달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 환경 적응력이 뛰어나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물카 빨간색 타면 어떻게 돼요? 바로 빨갛게 돼. 커피 타면. 그래서 친화력, 적응력과 친화력이 아주 뛰어나요. 그러니까 아주 어, 유연할까요? 안 유연할까요? 어, 유연성이 뛰어나요. 융통성이 아주 뛰어나요. 그죠? 그래서 그게 뭐예요? 그래서 지혜롭다, 순리대로 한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장애가 있으면 기다릴 줄 알고, 또 돌아갈 줄 알고, 어, 같이 갈 줄 알고, 이게 물카드예요. 그래서 물카드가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혼자 가다가 힘들면 같이 가야 돼요. 같이 가다가 힘들면 어떻게 돼요? 좀 멈춰야 돼요. 그리고 또 같이 갈 수 없으면 혼자 가다가 돌아서도 갈 줄 알아야 되고, 어, 뛰어넘을, 아니 물을 보면 우리가 어떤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들이 데이트하고 이럴 때 어디를 많이 가요? 불난 데를 많이 가요? <laughs> 데이트할 때 어딜 주로 많이 가셨어요? 어, 바닷가. 또 어디 가셨어요? 어, 연애할 때, 데이트할 때 많이 가잖아요. 왜 그런 데를 많이 갈까? 그런 데 가면 뭐예요? 일단 물을 먹이잖아. <laughs> 어떤 물을 먹여요? <laughs> 이제 맛있는 차, <laughs> 물. 조금 기분 좋으면 알코올이 있는 물을 먹죠. 그리고 물을 먹으면 기분이 어떻게 돼요? 감정이. 차를 마시거나 어? 술을 마시거나 이러면 감정이 이렇게 가라앉거나 이제 출렁이죠. 그죠? 그래서 사랑을 나누게 되죠. 그래서 뽀뽀하는 것 우리 인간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물을 떠, 떠나서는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뭐하러 가다? 치료하러 갈 때는 물가나 강가나, 그죠? 산 쪽으로 간단 말이죠. 산에 또 어떤 향이라고 얘기해요? 물가는. 그리고 물은 우리의 근원적인 에너지를 만드는 어떤 원소라 그래요. 그래서 물을 만나면 우리 인간은 차분해지면서 치료가 되면서 치유가 되면서 정화가 된다 그래요.
그래서 화나고 속상하고 우울하고 짜증나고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물 한 잔 마셔. 차 한 잔 하러 갈까? 어? 차 한 잔 마실까? 좋은 데 가서? 어. 그리고 바닷가나 호숫가로 가서 어, 편안해지면서 그게 다 왜 그래요? 씻겨져 내려간다는 상징을 갖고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물이 나오는 거는 그죠? 정화를 의미하는 거예요. 정화. 정화를 통해서 당신의 생명력, 그 생명력을 가져라. 그래서 이 물은 생-, 정말 목욕하면 기분이 어떻게 돼? 사람이 차분해지죠? 그래서 감정을, 어, 사람을 만나야 돼. 사람. 이 감정은 어디에서 나, 일어나요? 사람. 어떤 사람을 만나면 감정이 막 행복해져요? 안 행복해져요? 행복해지죠. 근데 어떤 사람을 만나면 막 생각만 해도 화가 나요? 안 나요? 화가 나죠. 때문에 이 물카드가 나오면 나의 감정을 잘 들여다보셔야 돼. 근데 나의 감정 때문에 속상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건 왜 그러냐면 내 감정을 다스릴 줄 몰라서 그래요. 그죠? 어. 깨끗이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실제적으로 겨울에 수도가 터졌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어, 그러는데 대체적으로 심리학 쪽에서 이제 꿈은 꿈에서 물이 나오면 어떤 씻어, 씻어내라, 정화해라, 오염된 나를 깨끗하게 정화해라. 그래서 우리는 늘 세상 살게 되면 생각도 오염되고 마음도 오염되고 몸도 오염되고 그래요. 근데 몸이 오염되는 건 목욕하면 되는데 생각이나 마음이 오염되는 거는 참 힘들잖아요. 그래서 우리 불교에서는 명상해라, 기도해라, 뭐 이런 공부해라, 좋은 생각해라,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래서 이 물카드가 나오면 내 감정이 오염됐는지 안 됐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오염됐는지 안 됐는지.